아, 일단 늦었지만 수상을 제가
아이,
제가 늦었지만
아이 창피하게.
제사십오 회 청룡영화상 남우주연상 수상자는 서울의 봄 황정민.
수상을 축하드립니다.
정말 존경하는 저희 아내 김미애 씨에게 이 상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내가 선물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이,
자기 근데? 아이, 감사합니다.
너무 또 제가 되게 울컥, 울컥하면서
고마워. 잘 쓰겠습니다. 잘 꽂아놓을게.
형수님 드리세요. <laughs>
어, 아내가 너무 좋아할 거야. 아이고.
어, 근데 몇 번째 받으셨다고 하셨나요?
뭐?
그 상을?
아, 청룡인데 청룡이 주연상은 세 번째인 것 같아.
청...
세 번째고 그다음에 신인상 받은 로드무비라는 영화에서 신인상 받았고 거기서 내가 조연상을 못 받았어.
네. 신인상을 뭘로 받으신 거예요, 형?
그래서 그래서 조연상 받으려고 지금 <laughs> 열심히 노력 중입니다.
주연을?
<laughs>
아, 조연상 받기 어렵지 않을까요, 형?
아니 뭐
주연으로 나오셔도 별로 이렇게 조연으로 볼 것 같지가 않아요. <laughs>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형, 이 올해도 또 작품 들어가신?
아니 지금은 없고 작품 선택한 건 이제 우리 지디 형님이 하는 그 작품, 예, 그 작품에 <laughs> 내가 <laughs> 슬그머니 숟가락만 올리려고. <laughs>
제가 올리려고 했는데 형은 주연을 하셔야 되고 제가 조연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